출애굽기 라바 사십팔 회 성막 봉헌의 완성과 하나님의 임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라바 마흔여덟 번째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이 단락은 성막이 완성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안에 충만히 임하는 장면을 다룹니다. 출애굽기의 긴 여정 속에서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거하신다는 약속이 가시적으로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 케보드 아도나이 성막에 충만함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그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습니다. 미드라시 라바는 이 말씀을 강조하며 단순한 건축의 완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시작이라고 전합니다. 랍비 요하난의 전승. 성막이 세워졌을 때 온 이스라엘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것을 보았다. 그 불이 번제단 위에서 타오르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를 기뻐하신다는 표징이 되었다. 이는 마치 창세기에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과 같은 모습이었다. 랍비 메나헴의 해석. 모세조차 성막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지를 보여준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그 영광을 멀리 하늘에만 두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의 한가운데 두셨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약속의 예표이다. 어떤 랍비들은 성막을 세운 날을 세상의 창조와 같은 날로 보았습니다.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안식하신 것처럼 성막은 새로운 세계, 곧 하나님이 거하시는 작은 우주 미크로코스모스로 이해되었습니다. 랍비들은 성막에 충만한 영광을 신혼의 집에 비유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신부와 같고 하나님은 신랑과 같으시며 성막은 그들의 사랑이 머무는 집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막의 완성과 하나님의 임재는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성막이 될 때, 곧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고 주님께 헌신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차기를 축원합니다. 집과 가정, 일터와 마음에 하나님의 구름이 덮이고 그분의 영광이 충만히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막입니다. 그 안에 주님께서 친히 거하시며 여러분을 통해 세상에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축복합니다.